오늘은 분당 차병원에 계시는 이제호 박사님을 모시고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여러 곳에서 탈이 나는데요. 남성분들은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합니다. 원인이 뭘까요?
이제 남성들도 이제 한 오십 대가 넘어가면은 모든 그 장기 기능들이 이제 떨어지고 또 전립선의 기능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 원인은 이제 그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걸 보상하기 위해서 이 전립선들이 좀 비대해지는, 그래서 이제 압박 증세를 만드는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럼 노화는 누구나 오는 것인데요. 모든 사람이 다 전립선 비대증이 오나요? 아니면 일부만 오나요?
어, 노인인 거라고 해서 다 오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나의 연령 증가에 따라서 이제 일부에서만 나타날 수 있는데 한 팔십 대가 되면 한 거의 한 육십 퍼센트에서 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모든 병은 일찍 발견해야 치료가 쉽다고 하는데 전립선 비대증도 일찍 발견하면 도움이 될까요?
어, 물론입니다.
네.
에, 전립선 비대증도 어, 방치하는 경우에는 콩팥 기능까지도 그까지도 망가지기 때문에 빨리 진단해서 치료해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기 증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초기 증상은 소변을 시원하게 못 본다든가, 따라서 이제 자주 보게 되고, 밤에도 또 자주 일어나서 변소에 가야 되고, 예.
네.
그리고 소변을 또 참지 못하고 소변을 지리는 경우도 있고, 예.
네. 아,
그래서 주위에 있는 그, 어, 나이 드신 분들한테서 많이 볼 수 있는 증세입니다.
이런 증세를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나요? 아니면은 뭐 그런 자각 증세가 보인 후에 병원을 찾는 게 좋을까요?
나이가 한 오십 대 넘는 분들은 뭐 저 정기 검진을 통해서도 우리가 선택적으로, 어, 본인이 이렇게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변 장애 같은 그런 가벼운 증세가 있어도 비뇨기과에 찾아가서 검사하시면은, 어, 빨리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원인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가면서 이제 각종 장기들이 위축이 되는데, 전립선도 남성 호르몬 이제 감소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걸 보상하기 위해서 전립선이 이제 비대해지는, 그럼으로써 이제 소변길을 갖다가 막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예.
병원을 어, 찾을 때요, 자각 증상이 나타났을 때 찾으면 너무 늦지 않나요?
자각 증상이 나, 나타났을 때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늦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러면 진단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예, 진단 방법은 전문의한테 가시면 내진을 해서 그 이 전립선의 크기를 좀 알 수도 있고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제 방광요도 내시경, 그걸 갖다 삽입하게 되면은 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소변 보는 기능이라든가 또는 소변 보는 그런 그 힘이라든가 또는 방광 기능이 얼마나 손상됐는지를 이제 측정하는 그런 이제 측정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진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병원을 찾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예, 그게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병원을 찾았는데요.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그 초기에는 생활 습관을 조금 이제 조절함으로써, 예를 들면 이제 자기 전에는 이제 좀 물을 좀 먹지 않는다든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증세를 갖다 완화시킬 수가 있고, 증세가 심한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 요법도 이제 우리가 고려해서 원활하게 이제 배뇨를 일으키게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수술적 방법에는 뭐 이 전립선을 갖다 제거하는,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또 일부분만을 갖다가 또 제거하는, 어, 최소 침습적, 어, 수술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 네. 평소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나 주의사항은 없을까요?
어, 예방은 식생활하고도 좀 관계 있을 거라고 지금 연구 보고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동물성 식품, 고기라든가 지방 성분을 많이 섭취하는 것은 좀 가급적 피하고 신선한 야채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고, 적절한 그 운동을 함으로써, 어, 배뇨에 관계되는 그런 근육 같은 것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습관, 예, 그 과체중 예방, 아, 이런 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 좋고요. 아까 수술 치료 방법 말씀했지만은 이제 초기에는 꼭 수술을 할 필요는 없고요. 그런 습관을 고친다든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 그 라이프 스타일을 갖다 이제 잘 고친다든가, 또는 원인인 그런 여러 가지 남성 호르몬 신진대사물이 증가함으로써 일어나는 거니까 그런 걸 갖다 차단시켜주는 또 그 좋은 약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약물들을 이제 전문의 처방에 의해서 적절하게 복용하면은 잘 관리할 수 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기에는 생활 관리, 또 육식을 좀 줄이고 또 운동하고 또 전문의 찾아가서 약물을 복용하면 어, 쉽게 그래도 관리가 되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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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는 음주나 흡연은 관계 있을까요?
음주나 흡연은 모든 질병에 다 관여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그 음주나 흡연은 또 암, 암을 일으키는 또 발암물질 어, 일 등과 이 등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피하는 것이 좋죠.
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질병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다음에는 이제 주부들이나 또는 그 이 고령층, 어, 할머니들이 많이 고생하시는 폐경기 증세와 그 대책 또는 예방, 어, 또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